안녕, 우리 친구들. 광명시 제아영어학원의 골 <laughs> 선생님입니다. 초등영어 사이트 워드가 된다 두 번째 권 같이 공부 중입니다. 오늘은 Day two 리리리리 출발해 볼게요. 단어는 듣고 따라 읽고 듣고 따라 읽으면서 발음과 뜻을 머리에 쏙쏙 집어넣는 게 진짜 중요하죠? 자, 우리 친구들 어, 연필, 형광펜, 어, 어, 목소리 준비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y two 첫 번째 단어입니다. 단어가 어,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 때 쓰인대요. 에? 신기하네. 자, 뭔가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 때 쓰이는 표현인데요. 어, 뜻은 하다. 요런 뜻도 있대요. 음흠. 자, 이 단어 알파벳을 보겠습니다. D, O, E, S. 자, 소리를 볼게요. D, D, O, O, E, E, S, S. 그래서 이거 알파벳 그 음가당 발음을 해보면 도에스예요, 도에스. <laughs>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죠. 리리리리리리. 자, 여기도 형광펜 들어보세요. 어? 이가 이렇게 중간에 숨어 있네요. 그럴 때는 거의 발음을 해주지 않아서 오, 이 발음은 오만 발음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발음해 볼게요. Does. 어머, 선생님, does 아니에요, does? 그렇죠. 그런데 약간 입술을 요렇게 삭간 모양으로 열면서 발음할게요. Does. Does. Z, z, does. 더스 아니에요? Does. 자, 어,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 때 쓰이거나 하다라는 뜻이래요. 다시 뭐라고 발음해요? Does. 따라해야죠. Does. 다시 한번. Does. 잘했어. 자, 우리가 하다라는 뜻으로 뭐를 본 적이 있냐면 D, O. 뭐예요? Do. 뭐예요? Do. 뭐예요? Do. 어, 얘는 O 발음을 do. 이렇게 발음하고요. 여기서의 O 발음은 어떻게 발음해요? The. 발음이 다른 거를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단어입니다. 가다. 어? 또는 하다. 오, 얘는 어떤 말이냐면 잡다라는 의미도 돼요. 와, 뜻이 진짜 많죠? 별표. <laughs> 아, 이 친구 뜻이 많구나. 원래는 잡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내가 내가 해야 할 일을 잡았어요. 그럼 뭐예요? 하다가 되는 거고 내가 가고자 하는 장소를 잡았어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가다가 되는 거라 다양한 뜻이 있겠습니다. 자, 알파벳 T, A, K, E. 소리를 볼게요. T 뭐예요? T. 자, 혀를 천장에 붙였다 떼는 거예요. T, T. 자, A는 무슨 발음? 에. K는 크, 크 아니야. 자, 바람을 머금고 요 안에서 빼. 크, <laughs> E는 무슨 발음? 에. 그래서 얘도 알파벳 음가당 발음하면 택해요, 택해. <laughs> 하지만 그렇게 발음 안 하죠? 또 다시 합니다. 매직, 뿅. 그래서 <laughs> 여기에 E가 들어가잖아요. 이러면 매직이 만들어지면서 여기 있는 A가 에가 아니라 A 발음으로 갑니다. 자, 발음해 볼게요. <clears throat> Take, take, take. 어, 잡다, 가다, 하다. 다시 뭐라고요? Take. 잡다, 가다, 하다. 다시 뭐라고요? Take. 다시 한번. 잡다, 가다, 하다. 뭐라고요? Take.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단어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머! 철자가 많아졌어. 함께라는 뜻입니다. T, O, G, E, T, H, E, R. 오, 발음 볼게요. T, 혀를 뭐예요? T, O, G, G, E, E. To get, to get. 토게 아니에요. To get. 그리고 따라라라라라라. <laughs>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티에이치를 한 번에 묶어야죠. 티에이치는 특별한 발음이죠. 혀를 이 사이에 살짝 넣었다 빼요. 에, 살짝. 자, 그 상태에서 쌍디귿 발음해 볼게요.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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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그렇죠. 그리고 에, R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따라라라라라라 이가 쓰였기 때문에 얘가 together 이게 아니라 there. 여기서도 어떤 발음을 해줍니까? 삭갑 발음으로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읽어볼게요. Together, together, together. 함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뒤에 R이 있죠? R 발음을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혀를 살짝만 굽혀요. 자, together, together, together. 돼요? 이렇게 발음하다 보니까 어디를 강조하니 얘들아 봐봐. Together, together. 그렇죠. 너무나 자연스럽게 여기 있죠? 여기. 여기를 강하게 읽게 되네요. 강세 표시해주세요. Together, together. 자, 같이 따라합니다. 함께 준비 시작. Toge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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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gether. 잘했습니다. 그 다음 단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요. 언제. 아, 이거 쉽다. <laughs> 반갑네. 스펠링 W H E N. 자, 여기서도 따라라라라라라. 자, 여러분 뭐예요?
더블유에이치를 한 번에 이렇게 묶어주셔야 돼요. 음, 그 다음에 어떤 발음이냐면 E, E, N, N. 그래서 발음해 보겠습니다. When. 자, N까지 끝까지 발음해 다시 언제 뭐뭐 할 때 준비 시작. When, when, when. 끝까지 다시 다시 시작. When. 그렇죠. 자, 요것도 뜻이 여러 개네. 우리가 언제라고 알고 있는데 뭐뭐 할 때란 뜻도 있네요. 딱 또 연습해야죠. 자, 언제 뭐뭐 할 때 뭐예요? When. 언제 뭐뭐 할 때 뭐예요? When. 언제 뭐뭐 할 때 뭐예요? When. 잘했습니다. 자, 그럼 얘도 발음을 들어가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여기 단어를 듣고 소리 낸 다음에 따라 쓰기 해볼게요. Ready? Go.
Day two.
A. 단어를 듣고 따라 써보세요. Does,
Does. 됐죠? 자, does 아니고 does. 써보세요. 하다 또 뭐가 있어요? Do. Does. 따라해. Do. Does. 자, 한 번 더 할게요.
does.
Does. 써보세요. 그 다음.
A. 단어를 듣고 따라 써보세요. Take,
Take. 자, T 발음할 때 혀 쳐야 돼요, 천장. Take. Take. 차, 차, 차. Take. 써보세요. Take는 잡다, 하다, 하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take.
Take. 잡다, 가다, 하다. <laughs> 그 다음 세 번째 단어. 자, 여기 get, get. 여기에 강세두라 그랬어요. 해볼게요.
A.
음흠.
단어를 듣고 따라 써보세요. Together,
Together, there, there. 같이 따라해보세요. There. 자, there. 그렇죠? 써보시고요. 다시 한번 듣고 읽어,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Together. 다시 together. 한 번 더. Together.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단어 해볼게요.
A. 단어를 듣고 따라 써보세요. When,
When. 언제, 뭐뭐 할 때. 뜻 두 개였죠? 다시 한번.
When.
When, 언제, 뭐뭐 할 때. 다 됐죠? 그럼 쌤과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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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어에서 하다는 두 개가 있었어요. 자, D O 뭐예요? Do. D O E S 뭐예요? Does. 같이 할게요. Repeat after me, everyone. Do. Does. 하다. Do. Does. 하다. 따라 읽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세 가지 뜻. 잡다, 하다, 가다. 발음 어떻게 같이 해봐요. 준비 시작. Take. 다시 take. 다시 take. 자, take의 뜻 세 개 뭐가 있어요? 잡다, 하다, 가다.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Together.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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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Together. 다시 together. 개의 강세. 다시 together. 좋아요. 자, 뜻이 두 개예요. 언제, 뭐뭐 할 때. 발음 같이 시작. When. 끝까지 발음해. 다시 시작. When. 자, when의 뜻 두 가지 뭐가 있어요? 언제, 뭐 할 때. 발음 다시 시작. When. 잘했어요. 그럼 선생님하고는 다음 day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이거 영상 최소 두 번씩 보면서 연습하셔야 돼요.